공주는 백제의 흔적이 살아 숨쉬는 도시야. 유적과 문화유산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걷다 보면 과거와 현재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걸 느낄 수 있어. 조용히 사색에 잠기기에도 역사 여행을 즐기기에도 참 좋은 곳이지. 도심을 가로지르는 제민천은 산책하기 딱 좋은 생태하천이야. 주변엔 한옥 게스트하우스, 카페, 레스토랑이 골목마다 숨어 있어서 걷다 보면 문 열고 들어가고 싶은 곳들이 계속 눈에 들어와. 화면 두 번 톡톡, 그게 건강 습관 바꾸는 시작이야. 하루 1분 건강 습관, 우리 같이 만들어보자. 자연이 주는 감동은 갑사에서 더 깊어져. 계룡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이 사찰은 오래된 역사와 더불어 폭포, 계곡, 바위들이 어우러져 정말 그림 같은 풍경을 보여줘. 고목이 드리운 맑은 계곡은 그 자체로 쉼터야. 공산성에 오르면 공주의 상징 같은 풍경을 만날 수 있어. 백제시대부터 내려온 성곽을 따라 걸으면 시내가 한눈에 들어오고 밤에는 성곽이 불빛에 물들어 특별한 장관을 만들어. 그리고 금학생태공원은 꼭 들러볼 만해. 숲길과 저수지가 어우러져 동양화 같은 풍경을 만들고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주거든. 트레킹 코스로도 유명해서 천천히 걸으며 자연을 만끽하기 좋아. 역사와 자연이 함께하는 도시 공주. 천천히 걸으며 그 시간과 풍경을 느껴보면 마음까지 풍요로워질 거야.